가볼까?
우리 어디 가는 건데?
왼쪽 위에 아니야?
연구소.
연구소?
내려 내려 내려.
닦아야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쟤네 넘어오면 어떡해? 내 뒤에서?
교도소야?
아니 연구소냐고 연구소!
아, 그래?
몇 번 말해.
교도소야?
교도소야 여기?
똑같은 거 아니냐 어떻게 보면?
대영이 여기 교도소야?
연구소라가!
아, 물렸다. 아, 민대형이 밀었어. 아, 민대형이 밀었어.
<laughs> 불렸잖아 근데. 너 이미 불렸잖아.
아.
잘 갔어.
죽어. 안녕하세요, 고장입니다.
나 꺼내 나 진통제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좀보이드 영상입니다.
야, 시체 되지.
저번 영상에서는 머홍이가 죽어버려가지고 잠시 이동이 지체가 됐었죠.
어?
아,
다행히도 머홍이가 합류를 빠르게 해서 다시 이동을 시작합니다.
여기 난민촌 아니야? 대영아?
오, 많다.
여기 밖에 지금 난민촌, 여기 난민촌 개 많을 텐데 좀비?
이번에야말로 보금자리 마련에 성공했으면 하네요.
그거 걸은 다음에 E 눌러서 넘어야 돼.
속이 안 좋대.
<laughs>
어?
어?
나 레스토랑이다.
나도 속이 안 좋아 지금. 출발하자마자 확진자가 2명이 됐습니다.
어?
나
바로 앰플 사요.
어? 누구 앰프 먹는 소리 난다 방금?
이제 1명이네요. 그리고 옆에 뭔가 큰 집이 있길래 들어가 봤는데
그냥 앰플.
한번 눌러.
아, 오케이 오케이.
알고 보니 술집이었습니다.
야, 술 털어 술 털어 술 털어.
야, 술 털어. 술 가져와.
<laughs>
내가 좋아.
뿅?
이 게임에서 술을 마셔본 적도 없는 것 같고 어차피 감염도 됐겠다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병나발을 불고 말았습니다.
어, 다 가져갔어. 아, 여기 개많아, 여기 개많아.
야, 보드카나 이런 도수 높은 걸로 가져가.
근데 데려왔어, 그래서.
유리 깨지는 소리?
어?
안녕?
야, 사케도 있다. 사케.
술 가져와.
여기 2층이야?
나 술 기운 돈다. 잠깐만.
<laughs> 알딸딸하니?
적포도주 원세트 뜨니 술 기운 도는데?
<laughs> 신경 봐.
어! 조금 취함이야. 나 조금 취함이야 지금.
아,
어떡해.
아니, 그러면 그만 마셔!
술을 왜 마셔, 그니까.
조금 취했어.
짜증나.
리얼.
어?
귀여워. 술집이라 취한 진상들이 많이 있네요.
어, 깜짝 너구나. 어, 여기 위험하다.
많이 몇 살이고?
좀 존나 많아.
겨우 다 죽였다 했는데 좀비 영화 특 이런 사람 꼭 있음. 얘들아, 왼쪽 문에서 좀비 들어와. 세 마리야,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문 닫아, 그러면. 아니, 문 왜 열었어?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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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줘, 문 닫아줘, 문 닫아줘.
아니, 문을 누가 열었어, 씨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내가 그렇음, 키키.
아하.
어, 깨지겠다, 무기.
물렸어, 물렸어.
너 많이 다쳤다며.
돈 빠져, 돈 빠져.
화이팅, 화이팅,
내가 잡을게.
아, 이 새끼 안 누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또 올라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화이팅, 화이팅. 잠시 동안 술집 2층 건물에서 재정비를 했고요. 이제 다시 이동을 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담배도 얼마나 피워야 돼.
아, 인생.
드디어 로조도 가는 거야.
자고.
근데 로즈우드가 여기보다 쉽던데?
로즈우드는 원래 게임 맵이라서 쉬워.
여기 너무 정신없어.
그래서 여기 빨리 탈출해야 돼.
시간이 조금 흘렀고요.
나 총에 총알이 없어.
왜인지 몸 상태가 100%인 모습입니다.
여기 안에 권총이던데?
안녕 디지몬 나왔어요.
아니, 권총 여기.
네?
죽었어. 2부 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라뚜무베 무베. 와, 이 개념!
물렸다 물렸다!
찢어진 상처, 심각함.
근데 왜 길이 이러냐, 여기는?
우리 난민촌.
뭐야?
창작마당 맵이라서 그래 이게.
아, 그래?
아무래도 고인물들을 위한 맵인 것 같죠.
깜짝이야.
그 누가 매달렸는데 창문에?
<laughs> 누가 목 매달았는데 저기?
뭐야, 저거 목매 달았다.
<laughs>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목 매달았다 여기.
오! 레전드.
오, 잔인해.
와.
야, 여기 괭이 있다.
괭이?
어.
냐오.
무기 있는데 이거 쓸 사람 쓰고.
응?
<laughs> 개소리야. 걔 니가 처리하게는?
그거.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우리 지 혼자 넘어지네, 이 새끼?
이거 순간이동하는데?
고래가 고인물?
개새끼.
죽여 이씨. 문제의 도시를 벗어났고요. 드디어 목적지인 로즈우드에 도착을 한 줄 알았는데
이게 그거네. 창작마당 맵이네. 여기 로즈우드 아니야. 짭주우드, 짭주우드.
아, 미친.
창작마당에 또 당했다.
나 속이 안 좋아.
가까이 오지마.
<laughs> 좀 맛있는 냄새 날지도?
어.
아.
나도 좀비야.
<laughs> 사람이 맛있어 보임.
꺼져.
<laughs>
근데 좀비 진이 몇 명이야?
일단 확실한 좀비 2명.
정말 저 차 4인승인데 상태 개좋거든. 연료까지 있고.
검정색?
마침 옆에 주차장이 있어서 차로 이동하기로 합니다.
세버려.
깨줄게.
저번과 마찬가지로 2명, 3명으로 나눠서 탑승을 했고요.
쭉 내려가.
드디어 로즈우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그 터 좋은 데 있거든?
나 왜 렉 걸리냐?
드디어 우리 집 얻는 거야?
응. 여기 집 중에 아무거나 하나. 여기서 집 아무거나 잡아서 우리 살면 돼. 자, 여기서 아무거나 잡아.
야, 위에 집으로 가자. 위에 집 바로 가자.
예, 가까운 데 가자, 가까운 데 일단.
이거 좀비?
드디어 우리 집이야?
지성아, 나랑 방 같이 쓸래 여기?
거점을 정했기 때문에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빠르게 자살을 하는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어?
자살했어.
누가 죽었어. 나이스. 늦게 죽었냐?
어?
10년?
어?
죽고 올게.
<laughs>
<laughs> 죽골게. 뭐야, 나 어디야, 나 어디야?
누가 문 열어놨는데?
응?
우리 정문 열려있어 지금.
뭐라고?
야, 왜 문 열어놨냐, 누가?
내가 일어났어. 그 집안에 시체 치우느라.
씨 옮기고 있댔지? 맞다.
<laughs> 아니 묘경이 대머리지.
어!
탈모야, 대머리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앞으로는 언행에 주의하겠습니다.
바닥도 닦아야겠는데?
야 우리 집 앞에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집 앞에. 뭔가 또 싸하죠.
좀비 온다고? 왔냐?
몰려오는데 좀비?
아이.
잠깐만.
아, 씨발.
아, 물렸다. 아, 물림이야, 물림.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근데?
아!
야, 소리 뭐야, 미친, 너무 무서워.
내 집 마련의 소중한 꿈이 산산조각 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 다 몰려왔어 이거.
이거 우리 여기 집이라고.
나 죽겠다고 도와줘, 얘들아.
아니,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아, 내려와.
좀 쓰면 다 와.
누가 안 내려와 있어.
아, 경찰서에서 태어났다. 개꿀? 총 가져갈게 얘들아.
어? 아, 오케이. 어차피 죽은 거 좀비들 어그로라도 끌어봅니다. 내가 이거 문 안 부수게 어그로 끌게 앞에서.
영아, 내가 그쪽으로 갈게.
이렇게 좀비 다 몰았다.
여기 여기 와.
좀비 다 몰았다 내가. 야, 좀비 내가 몰고 있는데 어떻게 안 되니?
닫아 그냥? 너 죽어?
문 닫아. 나 죽어도 돼 어차피. 나 아무것도 없어.
아, 오케이.
그리고 창문도 다 잠가. 그거 안 보이게. 커튼 쳐, 커튼.
10년, 10년.
<laughs> 여기서 죽었네.
잠깐 마렵네.
왜 말했네요.
어, 경찰서인가 여기?
경찰서 58!
먹고 싶어.
새로 태어난 곳이 마침 경찰서여서 총기 파밍을 해줬고요.
그러니까 방 하나씩 올라가.
그리고 아래에 소방서도 있어서
총알이 없어, 근데.
총알이랑 탄창만 가져가면 돼.
소방서까지 알뜰하게 털어줍니다.
탄창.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기타가 너무 해버리네.
좀비들은 다 정리했지만 시체가 너무 많아서
하나 다쳐서 그런 걸 거 아니야?
응?
입주는 포기합니다.
하나 다친 거 아니야?
줬거든 그거? 제 정들었던 장비들은 다시 회수를 해주고요.
하나 주라. 배운 하나 주라.
급한 대로 그 아래 집을 거처로 삼기로 했습니다.
어, 나 일어났네? Wakey wakey.
시간이 조금 흘렀고요. 악명 높은 연구소로 향하는 모습입니다.
어디 가는 건데? 연구소?
파란색
로즈우드 마굴 중 하나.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응.
전방 200m.
우회전.
어! 넌 뭘 했다고 또 감염이냐?
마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려, 내려, 내려.
닦아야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쟤네 넘어오면 어떡해? 위에서?
교도소야?
아니 연구소냐고 연구소!
아, 그래?
몇 번 말해.
교도소야?
교도소야 여기?
똑같은 거 아니냐, 어떻게 보면?
대영이 여기 교도소야?
연구소!
아, 물렸다. 아, 민대형이 밀었어.
<laughs>
어?
민대형이 밀었어.
너 이미 물렸잖아 근데. 너 이미 물렸잖아.
아.
오, 아니, 존나 많아. 와!
어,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맛집이야. 아!
아무래도 벌집을 쑤신 것 같습니다. 빠져, 빠져,
끌까?
야, 저기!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야, 뒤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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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여기! 여기 죽었다.
<laughs> 나 죽었다.
아.
나 죽었다. <laughs>
얘도 총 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맞아, 맞아.
이.
얘들아, 집에서 무기 좀 들고 갈게.
그렇게 죽였는데 건물에서 좀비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이쯤 되면 안에 spawner가 있는 거 아닌가.
나 무섭다.
와, 소리 개 무서워.
어!
야, 도끼 떨어뜨렸어, 나.
아니, 뭐.
슬슬 경험치도 모아야 하는데 너무 죽기만 하네요.
아니.
재상아, 일로 와.
야, 있다, 여기 있다, 외경.
재상아, 재상아, 오른쪽.
아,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와, 동우 너 살아남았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게.
너 곧 죽지 않냐? <laughs>
총기 관련된 물자가 많아서 죽을 가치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좀 해줘.
오케이, 내가 할게. 온 김에 쓸만한 차량도 3대나 구해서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옵니다.
뭐, 씨발.
야, 험배, 그 전에 험배 따주고 가.
오케이, 오케이. 선배 어디 있어?
오른쪽 위에.
고생했다. 나 배고파. 나 밥 먹어야 돼.
오른쪽 위에?
배고파 배고파. 그리고 집으로 와보니까 먹을 게 별로 없더라고요.
나 왜 자꾸 애들 텔포하지?
마침 집 아래에 상가가 있길래 이동을 해봅니다.
야, 이거 두 번 갔다 하겠는데?
상가 안에 무려 식자재 마트가 있어서 트럭을 사용해서 최대한 옮겨
야, 가방 꽉 찼어, 이제.
차 하나 가져와서 옮겨야겠다, 이거.
담기로 했습니다.
야, 차 가져오자, 차 가져오자.
우리 트럭 있으니까 트럭에 또 옮기면 될 듯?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있는 도서관까지 털어서 필요한 책들도 잔뜩 얻었습니다.
얼마 들어갈라나 이거? 150. 아, 130.
이번에 도서관을 털면서 느낀 건데 경험치가 이 게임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오, 진짜.
천천히 하자. 시간 많잖아.
앞으로는 최대한 죽지 않으면서 플레이를 해봐야겠습니다.
여기 안 상한 것도 있고 다 가져와.
뭐야, 내가 운전해? 나 비몽사몽이야.
내가 운전할게.
다들 피곤함이 수대치를 찍기도 했고 한동안 음식도 걱정이 없을 만큼 챙겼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옵니다.
내가 운전할게, 내가 운전할게. 사다이마. 내가 비켜줄게, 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마인크래프트를 생각하면 돼.
난 찜찜하니까
집에 있어야 돼?
니들, 야, 니들,
방독면 쓰고 다녀야겠다.
어?
바늘 아님. 니들.
오.
아,
<laughs>